저는 결혼 전에 결혼 웨딩 촬영을 위해서 지방 이식을 했었어요. 근데 여자들이 촬영 전 스튜디오 촬영을 앞두고 많이 쁘띠 시술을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얼굴살이 그때 당시에는 많이 없고 살도 얼굴부터 살이 빠지는 편이라 타임을 하고 나서 저의 기대는 제가 웃을 때 자연스러워졌으면 좋겠다라는 것과 그리고 이 석회가 많이 풀렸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. 지방이식을 하게 된 건 7, 8년 전이었고요. 지방이식을 했을 때 이렇게 어려 보이는 효과나 스스로의 만족도는 있긴 있어요. 3년, 4년 지나서 얼굴에 뭐가 잡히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 딱딱하고 울퉁불퉁하고 이렇게 알맹이들이 느껴져요. 스스로 표정을 지을 때 부자연스럽다든지 아니면 석회화가 된 부분이 약간 묵직하게도 느껴지거든요. 자연스럽지 않다는 걸 석회화되신 분들은 분명히 알고 계실 거예요. 수술 없이 주사로, 팻라임 주사로 이 석회화를 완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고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.
45도에서 한 이 정도 바라보실게요.
아, 그러면 10시 반으로 해드릴게요. 안녕히 가세요.
네, 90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. 네, 고개 조금만 올려주세요. 네, 90도로 한번. 이쪽으로 손 주세요.
지방 이식한 지 얼마나 되셨죠?
저는 한 7, 8년 정도 됐어요.
여기 볼 쪽에 좀 안쪽에 뭉침이 있다 그러셨는데 이것도 계속 처음에 이식한 이후부터 쭉 유지된 건가요?
네, 없어지지 않고 계속 여기랑 여기랑 뭉쳐 있어요.
음. 좀 웃을 때 좀 부자연스러우시고, 예.
네, 묵직하기도 하고.
네.
지금 시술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점검받으러 왔는데 확실히 사이즈가 줄어들었어요. 시술 당일날 거울을 봤는데 붓거나 얼굴이 이상해지지 않았고 전혀 한지도 모르게 아무렇지도 않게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했어요.
혹시 얼굴이 더 확 처지거나 이게 얼굴이 더 이상해지면 어떡하나, 늙어 보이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전혀 그런 걱정은 <laughs> 하지 않아도 됐을 뻔했다고 느껴지고.